아침에는 아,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 절부터 마지막 삼십삼 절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출애굽기 이십삼 장 그 이십 절부터 오늘 우리가 살필 이 말씀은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인도하시고 보호하셨는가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정리시켜 주시는 그런 내용입니다. 어, 우리가 신앙생활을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근데 우리는 자꾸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려고 그래요. 어, 나는 다른 사람들하고 좀 남다릅니다. 나는 얼마나 열심히 특심인지 모릅니다. 난 정말 헌신하고 충성하고 내가 이렇게 잘함으로 하나님의 일이 되어지고 어, 이 교회도 든든하게 서가고 또 앞으로 음, 해야 될, 교회가 해야 될 일들을 지금 뭐 내 중심으로 해서 지금 잘 진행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신앙생활 하려고 그래요. 물론 참 감사한 일이죠. 근데 제가 늘 강조해서 드리는 말씀은요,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럼 우리는 어찌해야 되느냐? 겸손히 순종하면 돼요. 그게 하나님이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은요, 뭐 교회를 짓고 뭘 어찌 하고 어찌 하고 어찌 그게 아니고 예수 믿는 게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거만 하면 나머지 하나님이 잘 하십니다. 오늘 말씀 그겁니다. 한번 볼까요? 자, 지금까지 생각하고 있는 거 다 지우고 오늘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말씀을 한번 봅시다. 이십 절 한번 보십시오. 내가 이랬어요. 주어가 맨 처음 시작이 내가면 이 내가가 누굽니까? 모세입니까? 아닙니다. 모세는 이 하나님 말씀을 받아 적어서 백성들에게 알려주는 사람이에요. 그걸 선지자라 그러죠. 우리 목, 그 설교하시는 목사님들을 우리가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사람, 그래서 오늘날의 선지자 역할을 한다. 목사님 설교 잘한다. 언변이 좋단 말이 아닙니다. 기가 막히게 성경을 잘 푼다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가라사대를 그대로 전하는 사람. 딴소리 하면 안 돼요. 우리 자꾸 딴소리를 해갖고 튈라 그러거든요. 그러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하면 안 돼요. 있는 그대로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십 절을 보시면요. 내가 이래서 이 내가는 모세가가 아닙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말이에요. 지금 우리 어제까지 본 게 그거잖아요. 안식일, 안식년에 관한 거, 뭐 절기에 관한 거, 그 다음에 십계명에 관한 거 쭉 봤잖아요. 그 말 하시면서 그, 그 결론적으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께서 사자를 네 앞서 보내마 이럽니다.
이 사자는 그 맹수 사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천사. 처음으로 우리가 딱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천사. 그 다음에는 <clears throat> 하나님의 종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는 그 앞길에 전부 먼저 보내겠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백성들은 어찌하면 돼요? 그거 따라가면 돼요. 그게 신앙입니다. 특별하게 뭐 내가 남다릅니다, 이걸 자꾸 증명하려고 그러면 그럴 필요 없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자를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는 그 모든 길에 앞서 보내십니다. 지금까지 하나님 일 그래 오셨어요. 언제 인간이 알아서 하나님 가만히 계세요. 이 일은 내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내가 얼마나 열심히 특심인지 아십니까? 이 사람들은 다 하나님 앞에서 엉망진창으로 살지만 나는 다릅니다. 자꾸 그거를 가지고 신앙생활 하려고 그래요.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을 보고 듣고 깨닫고 순종하면 됩니다. 어떻게? 겸손히. 예수님이 그런 말씀하시잖아요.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다. 그죠? 나를 배우라. 뭐 이것도 잘 보세요. 여기서 사실은 이십 절에서 모든 게 상황이 다 정리가 됩니다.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서 보낸다. 그 보내가 뭐 하는데 그 사자를 통해서 길에서 너를 보호하마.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길을 가잖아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시겠다 이 말이죠. 그 길에서 너를 보호하여. 누가 누구를 보호합니까? 하나님 우리를 보호하지. 우리는 자꾸 하나님 가만히 계세요. 안 보인다고. 내가 알아서 잘 갑니다. 그걸 자꾸 증명하려고 그래요. 한참도 모르면서. 그죠? 그건 그렇게 신앙생활 하면 안 됩니다. 난 니하고 남 달라. 뭐 다 똑같은 줄 아나. 같은 성도라고 뭐 다 똑같은 줄 알아. 이런 식으로 신앙생활 하려고 그래요. 자, 다시 봅시다. 이십 절. 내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자를 우리 앞으로 향해 가는 모든 믿음의 길에서, 신앙의 길에서, 이 세상 여정에서 너를 보호하겠다. 우리가 못 잔단 말입니까? 너를 내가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마. 끝. 뭐가 더 필요합니까, 이제? 그런데도 우리는 기도를 어찌 하는지 압니까? 하나님 이래 가야 되는데 저래 가야 되는데 내가 뭘 어찌해야 되겠습니까? 안 할 소리 자꾸 하는 거예요.
아무 필요도 없는 소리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른 사람은 또 막 공격을 하면서 저 인간은 저랬는데 나는 다릅니다. 자꾸 이러려고 그래요. 그거 신앙 아닙니다. 제 자랑이지. 교만이지. 저 이십 절에서 부족한 거 있으면 얘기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하나님의 사자를 우리 가는 길에 우리 어떻게 갈지 어찌 압니까? 아무도 몰라요. 이 광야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초행길이잖아요. 어디로 어찌 갈지 어찌 알아요? 하나님께서 사자를 미리 보내갖고 내가 너를 보호해가지고 네가 가야 할 모든 예비한 곳에 내가 이르게 하겠다. 끝. 이게 성경입니다. 이 간단한 거를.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할 일을 알려주십니다. 역시 이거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뿐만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그대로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그게 이십일 절입니다. 너희는 삼가. 내가 이렇게 할 거니까 삼가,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전적으로 이 말이에요. 전심으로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라. 이 그가 누굽니까? 하나님이 보내신 사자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처음 딱 느낄 수 있는 건 천사를 보내시는 거나, 그 다음에 하나님의 사람 누굽니까? 모세. 모세를 대를 이어서 여호수아의 말을 잘 청종하고 그를 통해서, 즉 사자를 통해서 혹은 뭐 모세든 여호수아든 이거 통해서, 이건 장차 예수 그리스도에게까지 연결되죠. 그 목소리를 잘 청종하고 그 다음 보십시오. 이게 순종입니다. 내 모든 말대로 행하면, 이 말이에요. 그 신앙은 순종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있잖아요. 그럼 순종하면 돼요. 근데 참 말이 많고 생각이 많거든요. 이건 이러면 좋겠습니다. 저러면 좋겠, 저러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선포해 놓은 말씀에 대해서 얼마나 토를 많이 다는지 몰라요. 이건 이랬는데요. 저건 저런데 하나님 몰라셔서 그러시는 것 같은데 그, 그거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가르치려고 들어요. 기도하는 것도 딱 그래 해요. 하나님 모르시는 것 같은데 이건 이렇고 저건 저렇군요. 그래서 요래돼야 됩니다. 내 주장을 자꾸 얘기를 해요. 그게 강하면 강할수록 믿음이 좋은 줄 알고. 참 믿음의 사람은요, 입을 닫습니다. 아무 할 말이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는 무조건 순종합니다. 토를 달지 않습니다. 내 형편 처지 상황을 막 늘어놓지 않습니다. 이건 이래서 그런데 저건 저래서 그런데 그래 하는데 내가 왜? 이런 식으로 그래 말 안 합니다. 예, 무조건. 그래 하라는 겁니다. 그게 삼가 목소리를 청종하고 그 다음 말, 그를 노엽게 하지 마라. 하나님의 대리인 하나님의 사람을 노엽게 하지 마라.
자꾸 이 일을 제기하는 거예요. 그 모세한테도 보십시오. 계속해서 모세가 당하는 게 이거잖아요. 모세가 뭐 뭐라 하면 하나님 뜻대로 이렇게 백성을 인도하는데 자기들 마음에 안 든다고, 목마르다, 배고프다, 마음에 안 든다. 뭐 하면 돌로 쳐가 모세를 돌로 쳐 죽이려고 들어요. 왜 돌로 쳐 죽이려고 할까요? 내 생각에 마음에 안 든다 이거죠. 나는 이랬으면 좋겠는데 왜 그래야 되는데? 이라고 달라드는 거예요. 물론 모세가 하나님 뜻대로 안 하고 자기 생각대로 할 때는 뭐 그럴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모세가 인도를 하는데도 거기다 대놓고 만만하게 모세거든요. 눈에 보이고. 저 뭐 팔십 넘은 노인죠 뭐. 내가 볼 적에는 내가 훨씬 더 똑똑한 것 같고 내가 더 건강한 것 같고 지혜로운 것 같고 힘이 있는 것 같고. 근데 내 마음에 안 든다고 뭐 가면 돌 가지고 쳐 죽이려고 그래. 하나님 뜻대로 얘기를 하는데도 하, 애굽에 있을 때가 좋았다. 그때 고기 구워 먹고 이러면서 차라리 그때 죽었으면 좋았을 걸. 우리 알잖아요. 지금 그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물론 우리의 형편처지 상황을 하나님 앞에 기도로 아뢰 수 있고, 하나님 내 마음이 이렇습니다. 내 마음을 위로해 주십시오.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근데 그거는 괜찮은데 하나님을 가르치려고 들고요. 하나님 말씀에 토를 달고요. 그건 아니에요. 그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그래 했거든요. 그래서 이십일 절 너희는 삼가 하나님이 보내신 사자의 목소리를 청종하고 그를 노엽게 하지 마라. 왜 그리 해야 되는가? 내 이름이 그에게 있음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이름이 그에게 있단 말은 하나님이 그에게 그 권위를 주었다 이 말입니다. 그 사람이 하나님 뜻대로 지금 너희들을 인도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 이십이 절 네가 그의 목소리, 즉 하나님 보내신 사자, 천사일 수도 있고 모세일 수도 있고 여호수아일 수도 있고 나중에 종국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죠. 그 목소리를 잘 청종하고 내 모든 말대로 행하면 이걸 순종이라 하잖아요. 잘 청종한다는 말은 겸손입니다. 듣기는 듣는데 원망 불평이 막 입이 툭 튀어나와가지고 그냥 아 하기는 하는데 뭐 어쩌겠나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돼요. 하나님 뭘 보세요? 중심을 보십니다. 하는 흉내를 내는 거 그런 짓 하면 안 됩니다. 열심히 하긴 하는데 안에 원망과 불평이 꽉 차가지고 왜 내만 이래 하는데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돼요. 그 대표적인 사람 한, 한 사람이 있죠. 미리 소개할게요. 탕자의 형 한번 보세요. 안 찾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도 보면 그 탕자의 비유라는 그 내용이 나오잖아요. 예수님이 직접 설명해 주신, 증거해 주신 말씀이에요. 근데 나는 그 제목을 탕자의 비유, 그 좀 그래 안 했으면 좋겠어요. 아버지의 사랑.
한 아버지에게 아들이 둘이 있었어요. 잘 알잖아요. 큰 형, 형이 있고 동생이 있어요. 근데 동생은 개차반이에요. 제 마음대로 살아요. 그럼 못되게 말이지. 아버지한테 가, 내 거 주세요. 그래갖고 가가지고 허랑방탕하게 창기와 함께 그 재산 다 털어먹고. 그죠? 우리가 그래 살거든요. 하나님으로부터 생명도 부여받고 모든 걸 다 부여받아 놓고 받아놓고 내 하고 싶은 대로 살거든요. 그게 우리가 전부 탕자인 줄 알아야 돼요. 근데 돌아오잖아요. 그죠? 뭐 고생한 그거 다 놔두고. 그 도, 돌아오는 이유가 뭡니까? 아버지 사랑이에요. 아버지 사랑을 깨닫, 그제서야 깨닫는 거야. 내 아버지 집에는 품꾼들도 아무 어려움 없이 풍족하게 그렇게 사는데 내가 이게 지금 뭐냐? 근데 아버지한테 돌아가려니까 체면이 말이 아니야. 염치가 있어야지. 근데 어쩌겠습니까? 죽을 판인데 돌아오죠. 그때 아버지는 어떻게 합니까? 자식이야 그렇더니 말든지 매일 아들을 기다리는 거예요. 그게 아버지 사랑입니다. 그때 그 탕자가 한 말 기억나시죠? 안 찾아, 안 찾아서 다 아시잖아요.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얻었습니다. 죄를 지었습니다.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치 못합니다. 그게 믿음입니다. 우리 항상 주의를 그런 마음으로 해야 되는데, 내가 왜 이런 대접을 받아야 되는데? 내가 누군데? 이러면서 자꾸 인정받으려고 들고 대접받으려고 들어요. 우리는 막 돌아온 탕자입니다. 순초도 잊으면 안 돼요. 근데 진짜 탕자가 집구석에 집안에 들어앉아 있죠. 형입니다. 그 형이 그 찾지 마세요. 제가 찾아서 읽어드릴게요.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요. 형이 가당치도 않은 소리 합니다. 자, 자기는 그날도 열심히 일을 했어요. 열심히 일을 하고 집에 뚝 돌아오니까 아니, 막 집에서 잔치가 벌어졌어요. 이제 탕자 돌아왔다고, 도, 동생 돌아왔다고. 그때 그 형이 한 말 기억나십니까? 정확하게 몰라도 기억나, 다 나실 거예요. 그 형이 뭐라는 줄 압니까? 제가 읽어드릴게요. 맏아들이 밭에 있다가 저 일을 하고 있는 거죠. 뚝 돌아와 보니까 풍화가 막 소리가 들리니까 종을 부릅니다. 뭔 소리요? 그러니까 아이고, 당신이 동생이 돌아와서 아버지가 지금 기뻐서 이렇게 잔치를 합니다. 그때 형이 한 반응이 뭔지 아십니까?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팔 절에 딱 다섯 글자, 그가 노하여. 성질을 확 내는 거예요. 우리가 형제에 대해서 우리 성도끼리 이 짓을 하는 거예요. 내 마음에 안 든다고. 화를 내요.
안 들어가려고 그래요. 그 잔치 자리에. 그가 있는 곳을 읽어드릴게요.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그때 그 형을 달래는 사람이 있죠. 누굽니까? 아버지입니다. 아버지가 나와서 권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한테 우리가 이렇게 하면서 신앙생활을 한대요. 저 인간 저거 뭐, 뭐 하는데 그래 합니까? 그 다음 한 말 더 기가 막힙니다. 아버지께서 이래 말을 합니다. 내가 여러의, 아, 저, 저, 그 형이 아버지한테 이래 말을 합니다. 내가 여러의 아버지를 섬겼는데, 명을 어김이 하나도 없는데, 내게는 염소 새끼 한 마리도 안 주더니, 아버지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저놈 돌아오니까 이놈을 위해서 살찐 송아지를 잡아요. 내 아버지 아들 안 할래요. 이거거든요. 기분 나쁘다 이거죠. 예수님이 이 비유를 왜 하시겠어요? 우리가 하나님 일을 이렇게 하고 있다. 이게 진짜 탕자지. 물론 이 탕, 이, 뭐 우리가 흔히 탕자의 비유라고 하는 여기에서 그 맏아들은 이스라엘 백성을 말하는 거죠. 유대인들, 유대인들이 다른 민족이 들어와가 예수 믿는다는 거 뭐 뒤집어집니다. 지금 그거 딱 지적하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 예수 믿는 일인데 안 그래요. 딱 비교를 합니다. 내가 이리 했는데 저 저런 인간한테 뭐하러 그래 하나요? 그러니까 비교한다고 날이 새는 거예요. 아버지가 다시 알려줍니다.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다. 이 항상 하나님과 있다, 함께 있는 이게 얼마나 큰 은혜의 복인 줄 모르는 거예요. 네 동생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왔는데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우리가 함께 즐거워하는 것이 마땅하다. 우리 그래 신앙생활 합시다. 같은 교회 안에 같은 성도끼리 사랑할 줄 몰라요. 저거 왜 저리 해주는데, 저거 왜 저러는데, 왜 내한테는 그래 안 해주는데, 그거 챙긴다고 정신이 없어요. 자, 요거 마음에 딱 두고 오늘 말씀 한번 봅시다.
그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줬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하나님의 뜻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고 보호해서 하나님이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는데도 순종 안 합니다. 청종 안 합니다. 왜 이러는데? 왜 목마르게 하는데? 왜 배고프게 하는데? 왜 고기 안 주는데? 왜 이래야 되는데? 왜 저래야 되는데? 사사건 큰 트집을 잡습니다. 시비를 걸고. 그래 하지 말라는 거죠. 자, 우리 출애굽기 지금 이십삼 장 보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 네가 그 목소리를 잘 청종하고 내 모든 말대로 행하면. 그 다음 보십시다. 기가 막힌 하나님의 은혜와 복 주십니다. 내가 네 원수에게 원수가 되고 네 대적에게 대적이 될지라. 이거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인 거 아십니까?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리라. 그죠? 그 아브라함의 복이 주어진다. 근데 이 복을 모르니까 어찌합니까? 원망과 불평과 비교, 시기, 질투 이걸 가지고 사는 거예요. 하나님 일을 한 교회 안에서 같이 하면서도 그거 한다고 정신이 없어. 우리 저 봉사부장님이 계시니 우리 봉사부장님이 참 좋아합니다. 얼마나 믿음이 좋은지. 근데 예를 들어서 어느 조에서 우리 사개조인가 오개조인가 있잖아요. 맛있는 걸 했어. 그럼 아이고 감사합니다. 수고하신다 이러면 되겠네. 응, 이거 뭐 이래 했노? 싱겁네, 짭네. 이건 이러면 더 좋을 낀데. 어, 그걸 왜 해요? 그냥 감사하게 먹으면 되지. 내가 하면 더 잘한다. 다음에 내가 한번 해줄게. 이럽니다. 그 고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실수하면 실수하는 대로 용납하고. 탕자의 그 비유라고 하는 그게 동생이 얼마나 엄청, 이건 실수도 아니죠. 이거는 완전히 그냥 집안을 말아먹는 짓을 했는데도 하나님 아버지는 어쩝니까? 품는 거예요. 왜? 그 모든 것보다도 아들이 귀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래 생각하신다. 그렇게 사랑하신다. 근데 그걸 모르는 형은 완전히 할 소리 안 할 소리 막 해대고 아버지한테 달라들고 나는 뭡니까? 이러면서. 교회 안에서도 그래요. 아닌 사람, 연약한 사람, 부족한 사람, 병든 사람 이런 사람을 품는 게 교회가 할 일인데 내한테는 와 그래 안 하는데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거 하지 말라는 게 이 말씀이에요. 잘 청종하고 그 말대로 행하라, 순종하라. 그래야면 내가 니한테는 어떤 복을 주는지 아느냐? 네 원수가 하나님 원수, 네 대적이 하나님 대적되게 한다. 이외에 더 덮을 복이 어디 있어요?
그 다음 보십시다. 이십삼 절 앞으로 할 일을 하나님께서 쫙 다 말씀하십니다. 내 사자가, 즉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분이 말이에요. 그게 천사일 수도 있고 모세일 수도 있고 여호수아일 수도 있고 장차 우리를 위해서 오시는 예수님을 지칭하는 거죠. 내 사자가 네 앞서갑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 가만히 계세요. 내 하는 건 너무 다릅니다. 어찌 하는가 한번 잘 한번 보세요. 자꾸 신앙생활 그래 하려는데 천만에요. 하나님 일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우리는 그냥 따라가면 돼요. 순종하면 돼요. 감사하면 돼요. 하나님 하시는 일 봅시다. 이십삼 절 내 사자가 네 앞서가서 너를 아모리 사람, 헷 사람, 브리스 사람, 가나안 사람, 히위 사람, 여부스 사람, 그 어떤 사람이든지 관계없이 어떤 족속이든지 힘이 있든 힘이 없든 간에 그 관계없이 그 사람들이 있는 그곳으로 인도하고 나는 그들을 끊어버린다. 그러니까 이 가나안 일곱 족속이 멸망당하는 이유가 뭡니까? 이스라엘이 강해서요. 천만에요. 하나님이 착 끊어버리는 거예요. 우리 대적 사탄 마귀 강하죠. 그거를 하나님이 끊어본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을 건드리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이 좋아서 사탄이 가만히 있는 줄 아십니까? 천만에요. 하나님이 딱 지명해가 너는 내 것이라 하시기 때문에 마귀가 꼼짝을 못하는 거예요. 저 하나님 없으면, 예수님 없으면, 성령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저는 정말 저건 한이 끓인데 그거 아시죠? 그죠? 어. 그거 모를 때 어찌 됩니까? 오만, 방자, 교만 이리 되는 거예요. 탕자의 형처럼 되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했는데 아버지를 위해서, 어? 지금까지 내가 아버지를 위해서 얼마나 헌신하고 수고했는데 그 집안이 그렇게 부유한 게 지 때문인 줄 알아요. 집안이 엉망되는 건 동생 탕자 때문에 그런 줄 알아. 아버지의 사랑은 돌아오기만 하면 돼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순종하기만 하면 돼요. 앞에 무슨 짓을 했든지 간에. 그 대표적인 예가 뭡니까? 예수님 십자가 지실 적에 강도짓을 한 그 사람이 구원을 받아요. 이 은혜를 모르는 사람은 이해가 안 되죠. 저 강도, 강도짓을 한 저, 저 인간이 어째 구원받나요? 그 다음에 뭐라는지 압니까? 나도 그러면 엉망진창으로 살다가 죽기 막판에 그냥 아이고 예수님 믿습니다. 그럼 구원받겠네? 요라고 있어요. 그건 마치 탕자의 형이 그럼 나도 가가지고 내 하고 싶은 대로 막 살다가 막판에 아버지 잘못했습니다. 돌아오면 되겠네? 요래 말하는 거 똑같아요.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게 뭔지를 몰라요. 왜 예수 믿습니까? 우리는 아니기 때문에 예수 믿는 겁니다. 상당히 괜찮은데 괜찮은 중에서도 그래도 내가 신앙생활까지 하고 교회도 다니고 주일 열심히 하고 하니까 하나님이 나를 보고 얼마나 감동하시겠나? <laughs> 우린 그래 생각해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어요. 저 사람 아담에게 한 말씀 기억해 보십시오. 우리는 비참하게 살다가 하나님 없이 흙이니 흙으로 티끌로 돌아갑니다. 그런 우리를 하나님이 이처럼 사랑하셔서 독생자 주셔서 예수님 주시고 예수 믿게 해주시고 예수 믿는 믿음까지 주셔서 하나님 자녀가 되는 은혜와 권세를 주셨는데 그거는 저 갖다 버리고 지금 내가 요마에 욕꼬라집니다. 내가 이래 됐는데 내가 기분 나쁩니다. 왜 나를 이래 합니까? 이런 식으로 하면 내가 하나님 못하죠. 이래서 하고 있어요. 그래 하지 말라는 게 오늘 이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다 하십니다. 한번 보세요. 내 사자가 네 앞서가서 너를 요 가나안 사람, 이브리 사람들, 아, 저, 그, 가나안 일곱 족속에게로 인도하고 내가 그들을 끊어버린다. 그때 조심해야 될 걸 말해. 너는 그들의 신을 경배하지도 말고 섬기지도 말고 그 행위 본받지 말고 그 우상들을 다 깨뜨려 버리고 주상을 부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이래 하는데 어쩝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오라지게 배반하죠. 바알 아세라 섬기고 그러면서도 회개할 줄 몰라요. 참 할 말 없죠. 그러니까 이걸 보면서 우리가 나를 봐야 돼요. 나 자신을 봐야 돼요. 옛날에 이스라엘 백성들 참 말 안 들었네 이라고 있으면 안 되고요. 시간이 또 다 됐어요. 요것만 보고 마치겠습니다. 나머지는 내일 보겠습니다. 이십오 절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그 다음 보십시다. 그리하면 여호와가 너희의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너희 병 중에서 병을 제하리니 네 나라에 낙태하는 자가 없고 임신하지 못하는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너희의 날수를 채우리라. 하나님께서 온갖 복을 다 주시겠다고 했어요. 근데 지금 내가 이걸 못 누리는 거는 뭐 때문에 그렇습니까? 불순종하는 게, 교만하기 때문에. 말씀대로 순종 안 합니다. 막 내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에 딱딱 담을 쌓고 토를 달고 탕자의 형 딱 그래 사는 거예요. 회개해야 되겠죠. 지금까지 진행한 거 하나님 크신 은혜인 줄 알아야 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